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8일 현지 시간 법원이 자신의 관세 정책을 중단시킬 경우 미국이 1929년 대공황과 같은 경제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는 현재 미국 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정책 합법성을 심리 중인 가운데 나온 발언으로 정책 유지를 위한 강한 압박으로 해석된다. AFP통신 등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트루스 소셜의 급진 좌파 성향의 법원이 우리를 상대로 판결을 내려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 창출과 영향력을 무너뜨린다면 회복이 불가능하다며 1929년 대공황이 재현될 수 있다고 밝혔다. 그는 또 관세 정책이 증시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줬다며 미국의 부와 힘, 영향력을 거스르는 판결을 내릴 것이었으면 사건 초기에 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나라 전체가 위기에 빠질 것이라고 주장했다. 현재 미국 연방항소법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기 위해 사용한 광범위한 비상권한의 합법성을 검토 중이다. 이는 미국 기업과 일부 주정부가 관세 무효 소송을 제기하면서 시작됐으며 지난 5월 하급심에서 원고 측이 승소한 바 있다. 다수의 경제 전문가들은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하고 무역 불확실성을 확대한다고 경고하고 있다.